길었던 격전 끝에 드디어 우승자가 정해졌습니다. 영광의 성화에서 타오르는 불꽃은 크램나이츠의 노란색입니다! 트리플 콘컵의 우승은 크램나이츠가 차지합니다!
우리가 해냈어요!
모두가 각자의 깃발을 세웠기에 얻은 결실입니다.
퀸 암악맛 쿠키님의 선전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.
<laughs> 기사로서 주어진 길에 충실했을 뿐이랍니다. 우승 기념 드레스를 고르고 싶어지네요.
승리의 영광은 크램나이츠가 가져간다! 퀸 암악맛 쿠키 만세!